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주폭풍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주폭풍은 지구와 우주 환경에 큰 영향을 미치는 현상입니다. 그럼 우주폭풍이 무엇인지, 어떻게 발생하는지, 그리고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볼까요? 우주폭풍은 태양에서 발생하는 강력한 에너지 방출로 주로 태양풍과 관련이 있습니다. 태양풍은 태양의 표면에서 방출되는 고온의 플라스마로 이 플라스마가 지구의 자기장과 상호작용할 때 우주 폭풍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폭풍은 태양의 활동이 활발할 때, 즉 태양의 주기적인 사이클에 따라 발생합니다. 우주 폭풍의 주요 원인은 태양의 흑점 활동입니다. 흑점은 태양의 표면에서 발생하는 어두운 부분으로 이곳에서 강력한 자기장이 형성됩니다. 이 자기장이 불안정해지면 태양에서 대량의 에너지가 방출되며 이를 코로날질량방출 씨엠이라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방출된 입자들이 지구에 도달하면 우주폭풍이 발생하게 됩니다. 우주폭풍은 지구에 여러 가지 영향을 미칩니다. 첫째, 전자기파의 방해로 인해 통신 시스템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둘째, 지피에스와 같은 위성 시스템의 정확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 우주비행사와 항공기 승객은 방사선에 노출될 위험이 증가합니다. 마지막으로 우주폭풍은 오로라와 같은 아름다운 자연현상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과학자들은 우주폭풍을 예측하기 위해 다양한 관측 장비와 모델을 사용합니다. NASA와 엔오에이에이와 같은 기관들은 태양의 활동을 모니터링하고 우주폭풍이 발생할 가능성을 예측하여 경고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예측은 통신 및 항공 안전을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우주폭풍은 우리에게 많은 영향을 미치는 자연현상입니다. 태양의 활동을 이해하고 이를 통해 우주폭풍을 예측하는 것은 우리의 안전과 기술 발전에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